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15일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민수기 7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감독자들의 헌물이라는 제목으로 7장 2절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아멘. 민수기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세워서 하나님께 봉헌한 이후에 그 성막에서 쓰일 여러 물품들을 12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길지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지도자가 솔선수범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막에 쓸 물건들을 바치는데 12지파의 지휘관이 먼저 하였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의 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지휘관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헌물을 봉헌했고 그것을 기록하였습니다. 부산에 있을 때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었는데 장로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당회가 먼저 헌금을 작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회가 상당한 헌금을 먼저 작정을 했고 그 결과를 다른 재직들에게 말씀드려서 재직들이 작정을 했습니다. 또 그 결과를 일반 성도들에게 말씀드린 이후에 일반 성도들이 헌금을 했는데 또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기쁨으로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지도자들이 먼저 했다고 하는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지도자된 이들이 솔선수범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가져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12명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도록 취급받았다, 인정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7장이 굉장히 긴데 내용은 단순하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드린 헌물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 한 사람이 드린 것을 기록하고 나머지 11명도 이와 같이 드렸다. 이렇게 하면 간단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12번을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드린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12절 이하인데요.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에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이게 12번 반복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기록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몇 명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시다는 걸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 나갈 때 다른 사람의 그늘에 묻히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 몫의 정성과 우리 몫의 눈물과 우리 몫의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기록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억해 주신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제 가나안을 향해 나가는 소망 중에 살게 된 데 대한 감사, 또 성막을 세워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데 대한 감사를 가지고 그들은 정성을 다해서 예물을 올려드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 죄 씻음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그래서 우리도 기쁨과 감사로 정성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감사로 예물을 드리고 할 수 있는 대로 힘껏 하나님 앞에 예물을 봉헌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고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나라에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상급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베푸신 은혜에 비하면 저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너무나도 미약합니다. 그러나 저희로 하여금 기쁨과 감사로 정성을 다하게 하시되 지도자 된 이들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